이 차 민생지원금 신청 날짜 놓치지 마세요. 드디어 기다리던 이 차 민생지원금 지급일이 다가왔습니다. 이번 이 차 소비쿠폰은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 국민에게 일 인당 십만 원씩 지급되는데요. 지난 일 차에서 받으셨더라도 이번에는 자동 지급이 되지 않습니다. 꼭 다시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청은 언제부터 가능할까요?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누르면 정답이 공개됩니다. 정답은 바로 구월 이십이일부터 신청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청 방식에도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출생년도 끝자리에 따라 요일제가 적용된다는 것인데요. 출생년도 끝자리가 일과 육이면 월요일, 이와 칠이면 화요일, 삼과 팔이면 수요일, 사와 구이면 목요일, 오와 영이면 금요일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출생년도 끝자리를 꼭 확인하시고 지정된 요일에 맞춰 신청해야만 원활하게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시작일을 놓치면 지원금도 놓칠 수 있다는 점 절대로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